자, 오늘 우리 지연이하고 희원이 글이 서로 좋은 대비가 되지. 인간은 과연 잔인한가 아닌가, 착한가 그런 게 있는데 우리 각자 어, 채팅창에 쓴 거 가지고 한번 순서대로 얘기해 보자. 제일 먼저 예찬이, 그 다음 주시아. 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예찬리.
일단 저는 인간이 좀 잔인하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어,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제 서로를 음, 서로를 이제 버리거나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 이런 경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사람들도 솔직히 그런 사람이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이제 누군가를 배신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친했던 사람일지라도. 그뿐만 아니라 일단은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신들의 이익을 일단 최우선으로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좀 안 좋은 예로 말하자면 양계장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이제 각 어, 솔직히 인간들을 위해서만 이게 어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음, 잔인하거나 잔혹한 존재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오케이. 그 다음 시아하고 문지연 이렇게 순서를 한번 얘기해 봅시다. 시아는 어떻게 생각해?
잔인한 부분이 큰 것 같아요. 일단, 어, 했으면은 이제 나쁜 걸 규제하는 법이 만들어질 필요가 없고, 근데 그냥 냅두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게 악한 짓이 계속 반복되니까 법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서로 살기 위해서. 그래서 잔인함에 더 가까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려면은 어, 꼭 착한 부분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나 자신을 챙겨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그래서 나 자신을 챙기는 거랑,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거랑 균형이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보통 다 남을 배려하는 걸 배우잖아요. 그래서 본성 자체가 어차피 나를 지키니까 그건 안 가르쳐줘도 할 줄 아니까 남을 배려하는 걸 더 가르쳐주는 거니까 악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음, 그 그러니까 법이 있어야만 인간의 잔인함을 통제할 수 있다. 오, 좋은 포인트. 그 다음 문지연 얘기 한번 해봅시다.
저는 인간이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인간이 착해지려고 하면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만약에 나쁜 일을 했을 때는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툭툭 내뱉으면은 그게 다 나쁜 말이 되는데, 착한 말을 하려면은 다른 사람이 뭐 나쁜 말을 해도 약간 좀 인내하면서 말해야 되고 그런 점들이 더 많으니까 인간은 조금 잔인하다에 좀 더 가깝다고 생각하고, 이, 그 사람이 착해진다고 마음만 먹으면 다 착해지는 것도 아니고, 어, 계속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더 착해질 수 있구나, 약간 이런 걸 배워야 되는데 그 과정도 나빠지는 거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힘든 거라고 생각해요.
음, 야, 좀 전에 시아랑 아주 비슷한 포인트지. 아- 악은 잔인한 건 노력 안 해도 되는데 착한 거는 노력을 해야 되니까 인간은 잔인하다. 오, 좋은 포인트. 자, 그 다음 희원이 얘기하고 혜성이 얘기해 보겠습니다. 희원아, 어떻게 생각해?
어, 저는 그래도 인간이 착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왜냐면, 물론 인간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냥 뭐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봤을 때 확실히 착한 면보다 잔인한 면이 더 많은 건 사실이고, 그리고 사람을 죽이거나 환경을 파괴하고 이렇게 잔인한 면들이 주로 다뤄져서 잔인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착한 면이 더 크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아까 시아가 말한 것처럼 인간이 잔인하기 때문에 그 잔인함을 줄이기 위해서 뭔가 지켜야 할 법을 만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저는 이게 그 오히려 착해지기 위해서 잔인한 행동을 덜 하기 위해서 그러한 방법으로 법을 만들, 만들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인터넷에 뭐 사람을 죽이거나 유괴하거나 이런 사건들이 올라왔을 때 막 공감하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댓글을 달 때 보통 되게 어려움을 겪은 사람을 위로하거나 아니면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한테 막 저 사람을 처벌해야 한다고, 그러니까 뭔가 옳고 그름을 알, 아는 사람들이 보통 많거든요. 굳이 이걸 생각해가지고 댓글을 달거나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나쁜 짓을 할 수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인간 내면의 착함이 더 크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예로는 환경 파괴를 그러면 플라스틱 같은 경우도 인간의 편리함을 위해서 만들었지만 처음에 이걸 만들 때 이걸 만듦으로써 환경을 파괴될 것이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환경이 파괴된다는 점을 알았을 때 다시 그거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환경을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하는 점에서 인간의 착한 면이 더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 아주 어, 새로운 포인트인데 그걸 잘 자기 주장을 그 근거를 잘 갖고 와서 설명을 잘했어요. 그 다음 혜성이 희원이.
어, 저도 좀 생각이 바뀌었는데 인간이 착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인간의 그 잔인한 면도 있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그 인간이 착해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인간이 착한 것 같고, 그리고 버- 정말 그, 어, 그, 어, 어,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그 인간이 잔인한 면이 있지만 그 면을 그, 어, 고치려고 노력하는 게 착한 것 같아요. 정말 잔인하면 그 잔인한 면을 그 알지 못하고 그 그냥 그 잔인한 면을 내버려두고 그냥 계속 잔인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자, 아직은 너희들 뭐 생각이 완결된 상태가 아니니까 자꾸 바뀌기도 하는 거야. 또 바뀐 걸 받아들이면서 자꾸 업그레이드 성장하는 거지. 자, 그 다음 희원이 얘기하고 강지환 얘기해 봅시다.
저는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인간이랑 동물을 좀 비교해봤는, 비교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동물은 생존 자체가 목적이잖아요.
음,
살아가는 거에 대한. 그래서 얘네들은 막 누군가를 이제 잔인하게 죽이고 이러는 거에 별 감흥이 없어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생존이 목적이니까. 근데 인간은 살아남는 걸 통해서 또 다른 목적을 이루고 싶어 하잖아요. 누구는 뭐 돈을 많이 벌든지, 아니면 권력을 가진다거나, 뭐 복수를 한다거나. 그래서 그런 목적들을 이루려고 잔인한 짓을 하는데, 그러면 좀 약간 생물들 중에서는 그러면 좀 가장 잔인하지 않나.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거지, 살아남는 거는 아니니까. 동족을 죽이는 유일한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각자 막 종족 안에서 분열이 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한다는 점에서 좀 잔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생각 때문에 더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또 그것 때문에 동물하고 달라지고.
그래. 인간이 잔인한 거를 알 수 있는, 잔인하고도 바보 같은 걸 보여주는 게 전쟁이지. 그리고 인간이 발전시킨 최고의 합리성이 과학이라고 그래. 근데 과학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게 또 전쟁이고, 그지? 자, 오케이. 잘했고. 그 다음 강지환 얘기하고 서호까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환아.
어, 여러 가지 생각을 듣고 약간 헷갈리긴 했는데, 일단 인간은 본성은 잔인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근본적으로 죄를 짓고 태어난 거고, 아무리 다른 사람한테 착하게 굴고, 그래도, 어, 사람을 가려가면서 착하게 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마음에 드니까 착하게 굴고, 이 사람은 마음에 안 드니까 착하게 안 굴고, 그래서 저는 아까 잔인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다른 사람들 생각을 듣고 보니까 그런 거를 억지로 참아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두 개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 자, 마지막으로 소 얘기합시다.
인간은 잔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신에게 많은 이익이 있다면 같은 동족도 죽여버리기 때문이고, 예를 들어 <coughs> 인간은 아예 지금만 봐도 나라를 갈라놓고 이 나라 하면서 막 침략하면 총 쏘고 그러는데, 만약에 착했다면 자신의 동족을 죽이지 않고 서로 잘 친하게 지냈을 텐데 서로 죽이고 게다가 나라 간의 전쟁을 일으켜 많은 사상자를 발생하게 하고, 또 자신에게 많은 이익이 있다면 뭐 <coughs> 꼭 이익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그저 재미 때문에 <coughs> 사람을 죽이는 사람도 있으니까 인간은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 자, 하여튼 너희들 생각을 잘 말했고, 어, 더 중요한 진실은 인간의 양면성을 갖고 있어. 또는 복합성을 갖고 있다. 우리 희원이 그래도 나와 있지. 아까 지연이도 그런 얘기 했지. 인간은 다면적 존재고 양면적 존재야. 선도 있고 악도 있고 빛도 있고 어둠도 있고, 잔인할 정도로 남을 죽이기도 하지만 아주 어리석게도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줄도 아는 그런 양면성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 인간을 다 볼 줄 알았으면 좋겠다 싶고, 그래서 내가 쓴 책 내 안의 야곱 디엔에이라는 책은 인간이 이중적 존재라는 걸 이렇게 가지고 이제 쓴 거야. 그래서 양면성을 다 보면서도 우리가 좀 더 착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자, 어찌됐든 오늘 지연이하고 희원이 글을 통해서 과연 인간의 본성, 잔인한가 착한가 얘기할 수 있게 되었는데, 또 각자 우리 다 생각을 서로 정리도 하고 다른 사람 생각 보면서 생각을 바꾸기도 하고 또 강화시키기도 하고 그런 아주 재미난 시간을 가졌다. 자, 잘했어.